뭐가 안 굴러간다고?
귀여워갖고 안
지우는
이건 하트, 이거는 뭐야? 이건 새우튀김 모양. 이건 새우튀김 모양이야.
새우튀김 모양이야?
응, 이건 새우튀김 모양.
아, 그렇구나.
이걸 무기하면서 맺었어요. 이건 우주선 모양. 이건 동그라미 모양. 또 방에 이불을 말리라고 했어요. 근데 이게 안 말려도. 우와, 저게 뭐야? 햄이야. 우와, 너를 왜 치다니? 나는 햇님이라고. 근데 이렇게. 이 친구가 있어서 다행이야. 원래는 원래는 이게 있었는데, 원래는 이거랑 이거랑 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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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랑 있었는데, 이거 아빠는 이게 아빠 보들보들해.
보들보들해? 어,
뚱뚱 들려요. 안 말아요. 부릉부릉 할 때 또 이걸 들고 다녀요. 다녀. 책을 읽을 때도 이걸 갖고 다녀요. 이불이랑 이불도 되어줄 수 있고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어요. 끝. 다 읽었다.
다 했어?
아니, 이건 내 태블릿이야.
여기를 열고 나가는 거야. 자, 얘는 어디 갔는가?
야, 이거 재밌다.
오빠,
이걸로 할 수 있는 놀이는 이거.
여기 타.
타면 지율이가 못 그릴 텐데.
아, 그래. 안 타.
탈 건데?
안 타. 안 탄다고.
언니가 태워줘?
우와.
공 나와.
나도 그거.
야.
나도 그거 해서 이거 끌어볼래.
운행이 끝났습니다. 운행이 끝났습니다.
빨리, 빨리 잡으러 가자.
오빠 얼굴이 너무 웃겨서요.
아이, 비켜! 포탄을 던지는 사람이 이기는.
던졌는데? 내가 먼저 던졌는데? 아, 하나로 해야 되지.
아니, 이 하나도.
하나로?
누가 더 빨리 피는 대결이야.
뭔 소리야? 아까는 그냥 아, 나 먼저 했다. 나 먼저 폈어. 나 먼저 폈어. 그 다음에 나 폈어. 지율이가 꼴등. 그러게. 다시 접자. 어떻게 접어? 몰라. 아, 여기 키우는 거. 너네가 해. 앉아. 너네가. 이게 무슨 게임이야? 몰라. 바보 만드는 거야. 너가 맨 마지막이니? 이거 닫는 거 쾌감 쩐다?
아, 내가 할 거야. 내가 할 거야. 아, 내가 할 거야.
지율이가 안 돼.
아야.
됐다.